요르단에 모래바람이 분다. 무지갯빛 천연 모래의 판타스틱한 변신! 사막 속 풍경이 오색 빛깔의 모래병 속으로. 이리저리 둘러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황량한 사막의 나라. 남한 크기만한 땅덩어리. 하지만 전 국토의 80%가 사막으로 이루어진 요르단은 말 그대로 거대한 불모지, 광활한 모래 대륙이다. 요르단에 오면 꼭 빼놓지 않고 들러야 하는 곳이 있다. 이웃나라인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와는 달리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요르단. 하지만 이곳에는 석유와도 바꿀 수 없다는 최고의 자원이 있다는데 도대체 보기에도 황량한 이곳에 뭐가 있다는 건지?
네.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에겐 석유보다 훨씬 더 값진 보물이죠.
뭐죠?
자, 이쪽이라고요.
사막 한가운데 자리 잡은 거대한 바위 협곡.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와.
붉은 사암으로 이루어진 페트라는 오랜 세월 사막의 모래 속에 파묻혀 있던 고대 도시로 100m가 넘는 암벽으로 둘러싸인 요르단 최고의 유적지다.
어, 멋있다.
페트라에서도 믿기 힘든 가장 불가사의한 풍경은 암벽을 깎아 만든 고대 신전. 모래와 바위뿐인 척박한 환경에서 상상하기 힘든 거대한 도시의 흔적은 사막의 나라 요르단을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관광지로 만들었다.
야, 장관이네요.
흔히 요르단을 모래뿐인 척박한 땅이라고들 하지만 이런 곳은 세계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그렇네요. 멋있네요. 야, 인디아나 존스.
고대 신전에 묻힌 보물을 찾아 나서는 영화 인디아나 존스. 이 영화의 촬영지가 바로 이곳 페트라였다는 사실.
아, 여기요? 예, 예.
바위와 암벽, 그리고 모래와 사막. 온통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온 요르단 사람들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문화를 지니고 있다. 그중에서도 단연 요르단 최고의 예술로 손꼽히는 것이 있다는데 유명 작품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요르단의 수도 암만. 이곳에서 만난 특별한 공예가 르다를 소개합니다.
예. 15년형. 네, 자세히 들여다.
작업실 한켠을 가득 메운 유리병들. 자세히 들여다보니 각각의 유리병들은 다양한 문양들과 화려한 색상으로 장식돼 있는데 광활한 사막의 풍경에서부터 추상적이면서도 아기자기한 문양들.
뭐죠? 이게
뭘로 만든.
도대체 이런 작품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러니까 무슨 뭐
제 작품들이 궁금하시다고요?
예.
문양은 이렇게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هذا أول بداية شغلي مثل هيك، وبعدين تطورت معي الأمور واشتغلت.
이런 문양을 만드는 재료는 바로 모래입니다.
색깔이 굉장히 예쁜데?
예? 모래를 저렇게 만든다고요?
모래라고요?
그냥 모래를 좀 채워서.
다양한 색깔의 모래가 빚어내는 최고의 아름다움.
저걸 어떻게 만들지 근데?
하지만 이 작은 유리병 안에 어떻게 문양을 만든다는
그러니까
저게 어떻게 저렇게
것일까?
어떻게 만들지?
되지?
전 11살 때부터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بلشت أشتغل الشغلة هاي، الفن هذا الرمل،
아버지에 이어 대를 이어서 하고 있지요.
저것은 찜질방에서 주는
모래 공예는 아무나 할 수
وصار لي
수건?
없어요.
15 سنة الآن بشتغل الشغل هذا.
특별한 노하우가 필요한 기술이지요.
네.
야, 노하우가
그렇다면 혹시 접착제를 사용하는 것일까?
자, 보세요.
어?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아까워.
접착제를 사용한다면 분명히 흔적이 남을 것이다.
야, 열심히 만드셨는데.
깨끗하죠?
너무 아깝다. 아니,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부어버리시네.
접착제는 전혀 안 쓴다고요.
보고 그러신다.
그렇다면 유리병 속의 문양은 어떻게
열심히 만드셔서.
저 이제 알겠어요.
완성되는 것일까?
그만 보세요.
대를 이어 전수돼 왔다는 가문의 비법이 지금부터 전격
아, 저렇게 해서.
아, 깔때기.
공개된다. 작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도구는 단 세 가지뿐.
بدي أنا ألف الرمل هيك مشان أرفع للجمل شوية.
먼저 깔때기를 이용해서 바탕이 되는 모래를 병에 채워넣는데요.
예.
هاي الطريقة، شوفوا كيف بدي ألف هيك مشان أوازن إيش ال design.
이때 주의해야 할 건 특히 가장자리가 수북하게 올라오도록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오.
그래야 병 안쪽에 디자인이 잘 나오거든요.
네.
저 병도 굉장히 작아요.
이제 진한 색깔의 모래를 넣어서 본격적으로 문양을 만듭니다.
لهذا السبب بدي أحط اللون الأسود بالمنطقة هاي.
이때 섬세한 표현은 철사를
야, 어떻게 만들지?
هاي عملها بالمكنة.
이용해서 하는데요.
네네.
이게 가장 중요한 기술이죠.
هذا للرجلين تبعه.
저거 한 번 잘못되면
지금 낙타 나오는 거 아니에요, 낙타?
여기에 다시 바탕이 되는 모래를 넣으면
حمل الآن السلك هذا مشان أعمل.
낙타 나왔죠, 낙타.
제법 모양이 나오기 시작하죠.
아, 너무 너무나 손쉽게
낙타야, 낙타.
신기하다, 진짜.
만드세요.
الآن بدي أشتغل بهاي.
잠깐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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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철사질을 조금만 잘못하면 모양이
어머, 어머, 어머.
꼬리에 등,
변하잖아요.
شوف كيف؟
목까지 만들면
목까지 만들고. 오, 이제
어머, 어머, 어머.
자, 이제 낙타처럼 보이나요?
섬세하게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섬세하게. 네네네. 목이 너무 길다. 야, 참.
이제 사막의 풍경을 담아낼 차례.
예, 사막.
순식간에 나타난 모래 언덕. 사막의 독수리와 장렬하는 태양이 만들어진다.
야, 독수리다. 태양, 태양.
신기해.
멋있네.
저거 갖고 싶다.
لا مش
진짜 멋있네요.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صعب شوي،
또
특히
بدك تكون واحد
생색내신다.
낙타에서 곡선의 모양을 내는 것이 제일 어렵죠.
متمكن حتى يعمل الرسم هذا الجمل.
야,
손끝의 정교함으로 완성되는 모래의 예술. 거친 듯 섬세한 표현 하나하나에 요르단 특유의 풍경이 담겨져 있다.
야,
저걸 어떻게 저렇게 섬세하게 만들지?
어우, 야, 야, 이건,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곳의 척박한 환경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술을 탄생시켰다는 것.
사방 천지가 모래네요.
가진 것이라곤 모래뿐, 남는 건 시간뿐이었던 사람들. 콜라병과의 만남. 이것이 바로 요르단 모래공예의 시작이었던 것이다. 단순히 재미로 시작했던 수집. 하지만 이것을 본 외국인들의 반응은 너무도 의외였다는데.
와, how much is it?
저렇게 된 거군요.
얼떨결에 그냥.
얼떨결에.
얼떨결에.
그로부터 50년이 지난 지금 모래공예는 요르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유명한 관광 상품이 됐다. 아름다운 작품으로 다시 태어나는 요르단의 모래. 이곳에선 모래의 변신은 무죄라고요.
멋있네요.
저도 갖고 싶어요.
그런데 이곳의 모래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
자, 이 모래들은 제가 염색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모래에 염색을 하지 않고 어떻게 색깔을 낼 수 있을까?
염색된 모래고요?
맞아요. 이건 염색한 거네요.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모래는 천연의 색깔 그대로입니다.
천연. 정말로요?
그럴 수가 있을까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예, 예.
와.
표백제죠?
염색하지 않은 천연 모래라고 주장하는 공예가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 완전히 탈색된 염색 모래.
그러네요. 네, 그렇네요.
하지만 공예가의 모래에는 변함이 없다.
그렇네.
보면서도 믿기 힘든 다양한 색깔의 천연 모래들.
아니, 어떻게 모래들이 저렇게 색이 많죠?
어디서 구해오시지?
기어이 직접 보여주겠다며 제작팀을 안내하고 나서는데, 아니 어디로 가시길래 이런 장비들까지 챙기시는지.
아, 땅 깊이마다 모래 색깔이 다른 게 아닐까요?
시내를 출발한 지 4시간.
야, 멀리 가시네요.
도착한 곳은 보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거대한 바위벽. 정말 여기에서 모래를 찾는다는 건가요?
길이 있어요? 여기 길이 안 보이는데 길이 있어요?
그럼요. 여긴 제 손바닥만큼 잘 알죠.
얇은 슬리퍼 하나 달랑 신고 미끄러운 암벽을 누비고 다니는 공예가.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한 암벽에서의 작업은 몇 시간째 계속되고 있다.
슬리퍼 신고. 그러니까요. 예. 등산화도 아니고 슬리퍼를 신고.
야, 또 암벽을 말이죠.
얼마나 지났을까? 암벽 위에서의 움직임이 바빠진다.
찾았나 봐요.
저거 뭐 돌덩어리인데요?
예, 뭐 하나 건지셨네.
암벽에서 캐낸 바위들은 그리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 정말 이 바위들이 예쁜 색깔의 모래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야, 이거. 아, 저걸 빻네요.
كيف انت بفصل لحال تقريبا تعطينا
이건 자주색처럼 보여도 모래로 만들면 오렌지색이 나죠.
예.
이건 녹색이고요.
재료가 널려 있네요.
وهاي كمان قطعة صغيرة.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완전히 남는 장사인데요?
예.
이건 노란색입니다.
딱 보면 다 아시는군요, 이제.
이렇게 바위들이 여러 색깔을 가질 수 있는 건 요르단의 특별한 지질 구조 때문인데 화산 용암에서 현무암 그리고 사암에 이르기까지 이곳의 풍부한 광물 자원들은 바위의 색깔을 더욱 화려하고 다양하게 만든 계기가 됐다.
와. 빻아서.
바위에서 추출해낸 다양한 색깔의 모래들 몇 번씩 체에 걸러 부드럽게 만들면 공예용 모래 완성! 요르단 최고의 모래공예 예술가 르다. 그가 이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한다. 그의 도전 과제는 바로 태극기.
태극기요.
Can you try this one?
ما جربت بس راح اجرب هسه.
가장 힘든 고비는 역시 태극기의 사괴, 건곤감리.
가능하다. 그죠?
여기에 동그란 태극원 역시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이다. 일단 자신 있게 작업을 시작한 르다. 하지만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태극기. 표현하기 어려운 까다로운 과제. 한순간에 흐트러지기 쉬운 모래로 태극기의 정확한 표현이 가능할까?
와.
점점 모양을 갖춰가는 작품.
예쁘다.
야, 작품 나오죠?
마지막 병의 입구를 막는 것으로 르다의 도전이 마무리된다.
مستحيل.
이렇게 해주면 완벽하게 고정돼서 작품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هذا المي والسكر مشان يجمد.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사막에서 휘날리는 태극기. 완성된 작품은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와, 스튜디오에서 공개하기로 하셨습니다.
역시 공개된다고 하는데 제가 들고 왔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일단 여기에는 뭐 태극기가 안 보이죠?
네.
근데 돌려보겠습니다.
네.
자, 돌리면은 예, 예.
이야.
보이시죠?
예.
야, 대단하죠?
이건 진짜 그린 것 같아요.
이게 그 밑에 낙타도 가고 아마 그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연륜이 아니면 못 하는 겁니다.
어우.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접착제도 없이 그냥 쌓은 것만으로 이렇게 했다니까.
예. 그럼요. 그러니까요. 왜 부어볼까요, 이거? 여기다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길이 길이 보존해야 됩니다.
예, 예.
두었으면 값어치 없는 그런 모래에 그냥 불과했을 텐데
그럼요.
네.
예, 예.
정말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을 했네요.
야, 근데 말이죠.
예.
이게 그 우연한 그 흙장난에 의해서 시작이 됐다는 게 또 약간 놀랍네요.
그렇죠. 예.